자, 레디! 볼게요. 자, 액션! 네, 안녕하세요. 손동운입니다. 저는 살면서 늘 피사의 사탑이 왜 그렇게 기울어져 있을까, 왜 그렇게 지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살았는데요. 저는 지난 28년간 늘 쌓기만을 고집하면서 단 하나의 흐트러짐도 없이 열심히 쌓았습니다. 오늘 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미션, 너트탑. 너트 10개를 쟁반 위에 쌓아라.
원래 저렇게 앞에 멘트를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제가 이상하게 한 거야. 그냥 무슨 게임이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 되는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죠.
자, 이거는 바로 견착시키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셔가지고 지금.
네. 아, 본인만 볼 수 있게 했네요.
소리 들어가서 그래. 소리 들어가서 그래. 소리 들어가면 안 된대.
28년 동안 쌓기만 한 것 치고는 헛싸았네요.
자,
너무 끝쪽에 세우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요. 너무 지금
그러니까 모서리 쪽에다가 세우면 나중에 중심이 피사의 사탑처럼.
저 자세로 오래 가면 담이 걸리죠? 바이올린을 켜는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자,
네. 아, 네.
야, 그렇게 하면 10개 됐을 때는 조금 힘들지 않아?
네, 10개 했을 때는 흰자가 많이 보이죠. <laughs> 네. 아,
4개. 여러분 소리 들어가면 안 돼요.
너무 너무 빨리 하면 안 돼요.
아, 이제 높죠?
네.
높습니다. 아, 한숨. 아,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포기하지 마.
네.
아!
자, 차 쓰러뜨릴 거면 연주
아. 그래, 아까 너무 높았어. 10개 되면 이 정도야. 10개를 생각 안 하고 높이 조절을 해가지고.
뒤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데 지금 3개 쌓았습니다. 4개째 쌓고 있고요. 5개 올립니다. 자, 6개 올리나요? 올렸습니다. 올리나요? 올리나요? 올리나요?
이게 참 12시에 하긴 힘든 게임이에요. 그렇죠?
그래요.
네.
졸려가지고 손이 부들부들부들. 4개. 4개까지는 이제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네. 그렇죠?
5개부터 굉장히 더뎌지거든요. 5개, 6개, 마의 7개를 넘은 적이 없습니다. 7개 올라갑니까? 올라갑니까? 손동운 선수 올라갑니까? 올라갑니다. 망해요.
아. 자.
툭.
투.
동운아.
누나 마음속으로 하나, 둘, 세고. 투.
3개째 택, 아, 그렇지, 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개. 오케이. 오케이, 반했어요. 오케이. 이거 약간 밀지 않았냐? <laughs> 이거 약간 밀지 않았냐? <laughs>
네, 아유. 또 제2의 동전 사태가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동전에서 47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게 갈수록 난이도가 더 높아지는 느낌이 조금 듭니다.
그렇죠. 너트들이 좀 되게 일정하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모양이. 네.
아, 좋아요. 8개.
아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3번 외치고. 아, 하나만, 하나만, 제발. 제발.
Two, two, two.